이슬람 제국의 발전. 무함마드가 죽은 후에 이슬람 공동체에서는 무함마드의 후계자로 칼리프를 선출하게 됩니다. 이 칼리프라는 게 무엇이냐면은 무함마드를 잇는 계승자이며 종교 지도자면서 정치적, 어, 군사적 실권을 장악한 사람을 의미하는데 이름이 아니에요. 이거 종교 지도자라는 의미로 나중에 축소됩니다. 이 시기를 정통 칼리프 시대라고 하는데, 정통 칼리프 시대에는 사산 왕조 페르시아라는 왕국과 이집트 등을 정복해서 이제 이슬람 제국이 어, 영토를 확장한 거죠. 이후 사 대 칼리프, 아까 칼리프 계승자를 선출한다고 그랬죠. 이, 이 사람이 이제 알리라는 사람인데, 이 알리가 살해가 되고 우마이야 가문에서 칼리프를 세습하면서, 나쁜 애들이죠. 우마이야 가문에서 이제 칼리프를 원래는 꼭 뽑는 건데 얘네들은 이제 지 자식한테 세습을 하는 거예요. 세습. 나쁜 애들이죠. 우마이야 왕조가 성립이 되었다. 이 과정에서 이슬람은 수니파와 시아파로 분열됩니다. 우마이야 왕조는 활발한 정복 활동으로 어, 북인도와 중앙아시아까지 진출하였고, 이제 여기 옆에 나오죠. 수니파와 시아파에 대한 건데, 수니파가 사 대 칼리프의 후손이 아니어도 후계자가 될 수 있다고 보았는 그런 사람들이고, 시아파는 알리의 후손과 그의 후손만을 정통으로 보고 다른 칼리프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은 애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마이야 왕조는 활발한 정복 활동으로 어, 이 동쪽으로 북인도와 중앙아시아까지 다 진출해버리고 이베리아 반도까지 영토를 확대합니다. 그러나 우마이야 왕조가 아랍인 우대 정책이야, 또 나쁜 짓 벌이죠. 아랍인 우대 정책을 펼치자 비아랍인의 불만이 커졌습니다. 이제 아랍인인 사람들만 우대해주는 거죠. 아, 비아랍인들은 그러면은 이제 불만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바스 가문, 이제 다음 가문이죠. 아바스 가문은 이러한 불만 세력의 도움을 받아서 이때는 이제 왕조가 아니라 그냥 가문인데 우마이야 왕조를 무너뜨리고 어, 저 이제 불만 세력이 엄청 큰 거죠. 그래서 아바스 왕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칠백오십 년에 아바스 왕조를 세우고, 이 아바스 왕조는 아까 그 아랍인 우대 정책을 폐지하는 거죠. 비아랍인도 군인이나 관료 등용하고 세금에서 차별을 없애는 등 이 아랍인 우대 정책을 폐지하였다. 또한 또한 탈라스 전투에서, 탈라스가 그 아바스 왕조와 당 나라의 전투인데 여기 보이시죠? 그 칠백오십일 년 중앙아시아 패권을 둘러싸고 충돌한 전투입니다. 이 전투의 승리, 자, 다 아바스가 승리를 해버립니다. 이를 바탕으로 동서 교역로를 장악하여 그냥 비단길, 아까 말했던 그 원래의 비단길을 장악해버리고 경제적으로 번영합니다. 그 결과 여기의 수도가 이제 바그다드인데, 수도 바그다드가 세계적인 교역로와 학문의 중심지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잠깐만, 여기 바그다드 보이시죠? 이 바그다드가 세계적인 교역로와 학문의 중심지가 된 거죠. 여기 보이시면 이슬람 세력이 확대된 게 보이시는데 여기 이렇게 쭉쭉 나가서 확대가 많이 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바스 왕조 시대 때 영역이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음, 엄청 커진 걸 볼 수 있죠. 여기 이제 중요한 표가 있습니다. 정통 칼리프 시대에서 우마이야 왕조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후 우마이야 왕조, 아바스 왕조, 파티마 왕조가 있는데 이 아바스 왕조가 어, 탈라스 전투를 일으킨 그 왕조고요. 후 우마이야 왕조는 우마이야 왕조가 어, 무너진 다음에 생긴 왕조이면서 파티마 왕조도 어, 되게 시험엔 잘 안 나오지만 조그맣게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후 우마이야 모스크, 뭐 각 지역에 이런 대표적인 랜드마크 같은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뭐 말리 제국의 황금왕으로 불린 만사 무사, 어, 우마이야의 모스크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설명도 돼 있습니다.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이남의 중부 아프리카에서 이제 이슬람 상인들이 진출을 하면서 이슬람교가 전파되었다. 말리 제국의 만사 무사는 메카, 아까 그 어, 성지순례를 돌던 메카, 거기서 순례길에서 황금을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설명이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슬람 세력이 아까 확대된 걸 봤는데 그 정통 칼리프 시대의 영역 이렇게 그림도 그려져 있고요. 어, 무함마드 시대의 영역까지 보여줍니다. 이렇게 진한 것들이 무함마드 시대까지 영역이고, 어, 요 초록 약간 연한, 어, 이제 연한 것과 좀 진한 것 같이 있으면 이제 정통 칼리프 시대의 영역이고, 우마이야 왕조 시대의 영역이 요만큼 이제 엄청나게 크죠?
우마이야 시대 때 영역이. 그리고 아바스 왕조 시대의 영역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슬람 세계의 확대, 멸망한 아까 이상한 짓 많이 저질렀던 우마이야 왕조가 일부 세력, 얘네 아직도 씨가 남았어요. 이베리아 반도의 코르도바를, 아까 번영했던 코르도바를 수도로 후 우마이야 왕조를 세웁니다. 이 후 우마이야 왕조는 이슬람 문화는 이슬람 문화는 에스파냐, 그러니까 지금의 스페인과 유럽 문화에 영향을 끼칩니다. 한편 중앙아시아의 유목민인 튀르크족은, 여기 튀르크, 튀어요, 튀르크, 어, 이슬람교로 개종한 후 국교를 이슬람교로 개종한 거죠. 너무 이제 많이 퍼졌으니 이거를 개종한 후 서쪽으로 세력을 확대합니다. 십일 세기 중엽 셀주크 튀르크가 어, 바그다드에 진격하여 혼란을 수습하자 아바스 왕조의 칼리프, 아까 왕 같은 어, 칼리프가 이제 셀주크 튀르크의 지배자를 술탄으로 임명했다고 합니다. 이 술탄이란 건 권력이라는 뜻인데 아랍어로 정치, 행정, 군사상의 실권을 가진 군주의 칭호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이 지도를 보시면은 셀주크 튀르크의 최대 영역인가 어, 요 영역을 볼 수 있고요. 이 셀주크 튀르크가 어디에서 어, 발흥했는지 나와 있습니다. 이 젠드라는 곳 근처에 여기 셀주크 튀르크가 발흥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정치적 권한을 이 술타니가 위, 위임을 하고 셀주크 튀르크는 이슬람 세계를 통합하고 이후 예루살렘을 점, 예루살렘까지 점령했어요. 예루살렘을 점령하여 비잔티움 제국을 압박하였다. 예루살렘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점령을 했대요. 그리고 이슬람 왕조들의 정복 활동과 더불어 상인의 활발한 교역 활동으로, 자, 상인이 나옵니다. 상인의 활발한 교역 활동으로 이슬람 세계가 인도와 동남아시아, 중부 아프리카 등지로 더 확대됐다고 합니다. 엄청 크죠? 여기 바그다드가 보이는데 바그다드의 유럽과 지중해, 아시아를 잇는 교역로에 위치하며 세계 중심으로 불렸다고 하네요. 지금 이라크의 수도라고 하는데 밑에 이제 동남아시아에서는 십사 세기 말에 수마트라 섬에 이 이슬람교가 많이 전파되었으니까 사-, 자와 섬에 이슬람 왕국이 세워졌다고 하네요.
인도는 이제 인도 북부 지역에서는 팔 세기 초부터 이슬람 세력이 침입해서 십일 세기에는 이슬람 왕조가 세워집니다. 십삼 세기부터는 삼백 년 동안 이슬람계의 다섯 왕조가 흥망을 하는 델리 술탄 시대가 이어집니다. 여기 이 큰 탑 같은 게 쿠트브 미나르라고 인도에 있는 건축물이라고 하네요. 십이 세기 말 인도의 이슬람 왕조가 델리와 정, 어, 델리 정복을 기념하여 세운 승전탑이다. 여기 스스로 확인. 무함마드가 죽은 후 이슬람 공동체에 선출한 지도자의 명령, 명칭은 칼리프죠. 그리고 요 땡땡땡 왕조가 아랍인 우대를 폐, 우대 정책을 폐지한 나라는 아바스 왕조죠. 아바스 왕조는 아랍인 우대 정책을 폐지하고 평등한 아주 착한 친구들이죠. 이슬람 사회를 건설하였다.